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 7시 뉴스입니다. 전북 지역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오늘 오전 10시 기준 12명 늘었습니다. 백신 1차 누적 접종자는 오늘 새벽 0시 기준 68만 500여 명입니다.
전북에서도 오늘부터 5인 이상 사적 모임을 금지하는 등 강화된 거리두기 지침이 시행됐는데 소상공인들의 걱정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진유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관공서가 밀집한 전주 시내의 한 음식점입니다. 점심시간에 다녀간 손님은 6팀이 전부. 코로나19 장기화로 손님이 뚝 끊기면서 2층은 아예 문을 닫았고 1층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달 초 8인까지 사적 모임이 가능해지면서 단체 손님을 중심으로 점차 영업이 살아나나 싶었는데 한 달도 안 돼 다시 5인 이상 모임이 금지되면서 걱정이 커졌습니다.
그나마 8인 이상 그거 풀리면서 가족으로 이제 8분 오시는 분들이 좀 많이 늘었었는데 그게 다시 막힌다고 하니 저희는 다 막막한 거죠. 어떻게 보면.
저녁 장사를 주로 하는 가게는 타격이 더 큽니다. 영업시간이 제한되면서 1시간 일찍 문을 열긴 했지만 인건비와 재료값 등을 따져보면 차라리 문을 닫는 게 나을 때가 많습니다.
다시 또 이렇게 2단계 격상이 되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고민이에요. 다시 닫아야 되나. 그래도 이제 장사를 하자니 인건비나 이런 거 생각하면 또 손해가 너무 크고.
중소기업 중앙회가 지난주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비수도권 상인 10명 중 7명이 거리두기 단계가 강화되면 올여름 매출이 크게 감소할 것이라고 대답했고 절반 이상은 휴 폐업을 고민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빚을 내 가게 운영을 이어갈 수밖에 없었던 소상공인들은 지금보다 대출금을 갚아야 할 앞으로가 더 걱정입니다.
지자체에서 이자 보전과 보증수수료 보전을 통해서 소상공인들이 좀 더 위기에서 극복할 수 있도록 함께 협력하는 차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19로 이미 장기간 불황에 시달려온 소상공인들, 또다시 생존을 위한 기약 없는 기다림을 시작했습니다. KBS News 진유민입니다.